여러분, 저희가 재건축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5개 단지는 17년 동안 LH 인천시로부터 개발 피해를 받았어요. 엄청나죠? 이번에 어렵게 싸워서 저희가 석면 피해 대상 지역으로 그거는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가로정비 3080 소규모로 진행이 됐을 때 비례율 50%가 더 늘어난다? 이것은 거짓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 조합이 결성돼서 이 공사 이쪽으로 진행이 됐을 때는 그 5개를 통합하면서 연접도로를 다 매입을 해야 돼요. 이미 여기는 LH 땅이기 때문에 루원시티 토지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매입을 해서 2022년 기본계획 안에는 지금 공시지가의 4배의 가격이 기본계획 안에 잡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불합리한 재건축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어떠한 합의도 안 하고 여러분들이 LH한테 모든 소유권을 귀속시키는 그런 지장서를 넘겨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라든가.